오늘은 구로역 주변의 수납공간이 넉넉한 제이엠 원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물건은 구로역에서 도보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수납공간이 상당히 여유롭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습니다. 대형 옷장과 수납공간이 현관 앞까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조금 가까운 거리에서 살펴보시겠습니다. 현관 앞으로도 가전 옵션과 수납장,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납공간 내부를 한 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. 수납공간만큼은 상당히 여유롭고 실용적입니다. 수납공간을 제외한 사이즈는 조금 아담한 편입니다. 드럼 세탁기, 이 구 인덕션, 냉장고, 전자레인지 등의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. 주방 테이블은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한데요. 공간 활용에 실용적이고 사용이 편리합니다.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옵션이 제공이 되는데요. 냉장고는 일반적인 원룸에 비해 큰 사이즈가 제공됩니다. 마지막으로 욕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욕실은 보통의 원룸에 비해 약간 큰 편입니다.